안녕하세요. 토지선수 채널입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1시간 거리의 교통을 가지는 중부산업도시의 핵심, 충북 음성군의 토지를 소개합니다. 토지 위치는 음성군 삼성면 천평리입니다. 면적은 총 6필지 1900평인데요. 공장 인허가는 이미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2차선 도로에 접한 계획관리 토지이기 때문에 공장 창고뿐만 아니라 여러 용도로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성장관리계획구역이므로 일반 계획관리지역보다 건폐율은 10%, 용적률은 25%더 완화되어 건폐율 50%, 용적률 125%까지 건축 가능합니다. 입지는 천본산업단지 진출입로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천본산업단지는 한화건설이 책임시공사로서 2025년 2월 착공 예정입니다. 주변에는 현재 여러 시설들이 들어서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성본산업단지는 우리 토지와 2km 거리에 있으며 5천여 세대의 아파트와 각종 상업시설들이 들어오고 또한 54만 평 규모의 신평그린 복합산업단지와 5만 평 규모의 물류창고 부지가 신설 계획이며 그 외에도 반도체 부품 소재 공장과 액화수고소 검사진지원센터의 착공 등 여러 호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고속도로는 대소 IC, 금왕꽃동네 IC, 삼성 하이패스 IC와 가까워 교통도 아주 편리한데요. 그러한 이유로 근래에는 주변 토지가 200만원대로 거래된 사례가 있어서 향후 지가 상승이 기대됩니다. 그리고 토지 소유자의 토지 일부가 시행사에게 편입되면서 시행사가 2025년 착공 시 흙을 무료로 제공받기로 약속하였습니다. 현재 지속적인 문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주세요.
면적이 5년 사이 60%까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빠르게 인구가 늘며 급성장하고
3천 명도 안 되던 인구가 몇 년 새 3만 명을 훌쩍 넘겼습니다. 충북 혁신도시 하나가 웬만한 군 단위 규모와 맞먹는 겁니다.
입니다.
100개월 연속 인구가 늘어 시 승격까지 앞두고 있습니다.